여기 공원이 사람이 많네?
근데 진짜 지금 그거 알아? 아스트라제네카.
2층에 올라가서 자리 잡고 있어.
음, 딱 맞네. 이거는 엄마 아빠가 고른 빵이에요. 아주 맛난 걸
여기가 유명한 데라고?
유명하대. 난 잘 몰라.
여기는 산책하기 정말 좋아.
진짜?
아, 개 데리고.
다 푸릇푸릇하다. 근데 내가 이제 안녕. 오늘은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사실 언박싱이라고 할 것도 없기는 한데 회사에서 쿠키 선물을 보내주셔서 한번 찍어보려고요.
짠! 여기 TA라고 회사 로고가 박혀있어요. 주소는 비밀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뭐가 들어있는지. 사실 이게 무섭다. 아니 사실 이게 택배가 온 지 좀 됐는데 제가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한 지금 2주 정도 방치를 했거든요. 2주? 3주? 2, 3주 정도 방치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박싱 영상 찍으면서 같이 열어보려고 일부러 안 뜯고 있었어요. 두구두구 두구두구. 그것은 바로
쿠키가 먹을 수 있는 ANF 사료입니다. 쿠키가 여기 거 사료 원래도 먹고 있거든요. 근데 회사에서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쿠키 좋아요? 쿠키 좋아? 쿠키 선물이 왔어.
쿠키 선물이에요. 냄새 맡아보세요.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쿠키 마음에 들어? 귀여워.
아무나 다 주실 것 같은데. <laughs> 귀엽네요.
잘하시네.
그럴까? 사람도 없긴 하다.
근데 진주 목걸이가 멋지다. 세상에, <laughs> 세상에 팬. 예. 예.
예쁜데? 응? 이거 한번 보여줘봐. 어디? 어떻게? 어. 아, 이거 말고 이걸 보여줘야지. 짜잔. 외계인이야 이거. 손 아줌마 같아. 표독스러운. 어.
너무 근데 안경에서 냄새 나는 것 같아.
진짜 마음에 들어. 근데 이 배경 자체가 진짜 하얗다. <laughs> 엄청 하얗게 만들어지네 이게. 오, 좋아 좋아.
오!
마음에 들었어.
을 제공하고자 마감 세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
우린 쿨하게. <laughs> 비 맞고 가기.
오늘도 저희 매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
집에 가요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응? 키키?